디아블로 투 레저렉션과 함께하는 안다리엘 원정대를 오늘 꾸려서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잡고 나서 어떤 템이 뜨는 것인가.
예, 예.
그 전에 아이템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안다리엘 잡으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자, 각 팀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모습들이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선생님 화면도 나오고 있고, 레니아워, 네, 윤조이님 각각의 화면들이 나오네요.
네. 와. 레니아워 화면 봐요. 와, 세상에.
와.
꽃보다 레니아워. 와, 어떻게 꽃보다 더 튀어. 와, 대박. 디아블로를 새롭게 접, 접해보는 분들도 있어서 또 그런 것도 보는 재미도 나름 있죠.
네. 아, 그럼요.
그쵸.
언제나 어느 세상이나 뉴비는 있습니다.
예.
아, 예.
네. 또 뉴비는 또 가장 중요하고요.
아, 그럼요.
속도 봐, 이 여유 봐요.
아.
세상에 이렇게 디아블로가 편안한 게임입니다.
예, 걸어 다니고 계시거든요, 지금.
왜 보세요, 이 보세요.
예. 예, 뛰어도 괜찮은데, 아.
어,
숙련자 디아블로 프로게이머는 다르잖아요.
<laughs> 자세, 자세 보세요, 지금.
지금 봐봐요. 자세가 기울어졌어.
자세가 이미 멈춰 있어요.
지금 딱 보면, 예, 잘 성장해서 혼자 잡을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예.
어,
크란시 파이 벌써 오늘 한방 웃고 있잖아요.
예.
나중에 내가 다 먹어야지.
아, <laughs> 예.
어, 이것이 바로 티원식 운영이다. 달리기를 아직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어, 그쵸.
어, 우리 이 선생님이 혹시 나중에 달리기를 끝까지 안 가르쳐준 다음에
오!
아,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야?
어? 템을 좋을 때?
아, 소, 아, 소름?
그, 그거 아니에요? 약간, 어,
핵소름?
아, 소름?
뭔가 그 영화처럼 같이 걷다가 계속 걷다가
어, 영화처럼 우주에서도 뺏겨.
아, 아, 유치원 선생.
마지막에 갑자기
아,
마지막에 나만 뛰어.
뛰는 거예요.
아.
우와!
야, 아, 달리기가 있었어요? <laughs> 이러면서 어, 괜찮은데요.
어, 야, 우리 같은 팀이야.
이것도 열, 전략일 수 있어요.
어,
좋아, 좋아.
같은 팀이야.
그렇죠. 어, 어, 어.
팀인 척.
일명, 예, 그러니까 밑밥을 까는 거죠.
맞아요.
믿게끔 만드는 전략.
어, 슬슬 전략 나오고 있죠. 아구가 팀원들과 거리를 두기 시작을 했죠.
어,
아구가 잠시 동안 상대, 우리 팀이 늦으면 언제라도 버릴 수 있어 라는 느낌을 지금 서로 간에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분은 제가 노력의 화신이세요. 스물네 명 중에 진짜 일, 이 등 합니다.
아, 딱 저 자세로. 저, 저, 저 마우스 움직이잖아요.
딸깍딸깍.
아, <laughs> 한 손 풀리냐고요?
야.
<laughs> 아, 지금 정보가 들어왔는데요.
어, 이거 조심해야 돼요. 네. 네네.
크랭크님께서 인터넷 이슈로 인해서 참여가 힘드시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삼 팀은 두 명이서 진행을 한다 그러네요.
아 그래요. 인터넷 이슈는 이건 어쩔 수
아니요.
어쩔 수 없죠.
없죠.
그쵸.
목도리 다
네.
네.
가로채는 누구야?
예. 어, 그럼 크랭크님 참여 못하면 어떡하지? 뭘 못해요? 못하면 어떻게 돼요?
어.
아, 그냥 한우만 못 먹는 거예요.
뭐,
그냥 괜찮아요.
그렇죠.
괜찮아요.
네.
예.
그리고 내부 경쟁이 줄어들었고,
그럼요.
그쵸.
어?
네네. 네.
그 실제로 제가 실화를 말씀드리면 제가 이 선생님이랑 같이 방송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예. 어, 어,
네네.
실제로 만나가지고
네.
예.
예, 정말 만났는데 제가 꾸벅 인사를 했잖아요. <laughs> 근데 근데 저 너무 인상 깊었던 게 이 선생님은 아, 예, 딱 이러면서.
어. 그렇죠.
예, 예, 그러셔가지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보다 오빠신 줄 알았거든요.
오. 자, 이 선생님. 아우, 이거 보세요.
아,
와, 진짜 멋있네요.
와, 이 선생님, 와.
크슈리 나다님, 예, 크슈리 나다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 천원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좋아하고 있죠?
팀을 지금 계속 찍으셨으면은 한 사십, 오십 사이 됐는데 이제부터는 피통 찍으셔도 돼요.
아, 하지만
어.
네, 그럼
팀원들
죽을까봐.
이제부터는 활력
어.
팀원 챙겨주겠다.
찍으시면 돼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야, 요거 우리 기억해 놓읍시다.
네네.
아, 기억해 듣다가 이따가. 아, 지금 방금 든 생각인데요.
네네.
마지막에 안다리엘 잡을 때
아니야, 아니야.
네.
아이 인벤창을 잘 비워놔야겠네요.
오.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아, 그러면
어?
나 지금 라이트닝 볼트 맞고 죽을라 그래.
그러면 야, 이거 좋은 템 먹어.
막, 어?
그래서 아군들에게 안다리엘 직전에 많이 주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거 만약에 내가 딱 먹으려고 그랬는데
내가, 내가 너 이거 기분.
네네네네네네.
아, 인벤이 다 꽉 찼어.
어.
그러면 못 먹잖아요.
꽉은 아니지만 야, 이건 들고 있어야 돼 이러면서 채워줘.
예.
저, 생, 저 생각난 거 있어요. 생각난 거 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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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금 방금 든 생각이에요.
그 쓰레기 레어템 이런 거를 막 던지거든요.
예,
어, 맞아. 아,
디아, 디아에서 떨어뜨리는
예, 예. 어, 어,
그러면
것처럼. 예.
맞아요, 맞아요.
뉴비들에게 주변에다가 절묘하게 떨거나
오.
그쵸. 잡힐
그러다가 요,
우리, 야, 우리
것 같을 때.
예.
여기 자리에 왔을 때 안다리를 잡고
이게 아니 너무
그쵸.
오, 페즈와 섞어.
이렇게 또 이게 사람
어,
오,
인간이 사는데
그러니까 그럴 때 얘기하는 거예요.
좋은데요?
너무 경쟁만 하고 살 수는 없어.
자, 어머, 참매술집님 이거 드세요.
와.
아, 예, 예.
자, 이거, 이거 먼저 드셔야 돼요.
예.
오.
이러면서 템창, 템을
좋은데요?
경쟁자 제거.
가득 채우게 만드는 거죠.
왜 내가 네 밀리지 않아?
와, 너무 좋은데요, 이거 전략?
우와.
오.
<laughs> 예, 예.
어, 그리고 챙겨주는 척하면서 이거 드시면 한우라고. 아, 알고 아니에요.
와.
어차피 안 볼 거니까 아무 상관없다.
비디오 판독했더니 안다리를 떨군 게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여기는 물약으로 싸운다는데요, 지금.
왜, 왜 물량?
아, 물약 좀 주세요, 그냥.
아, 무슨 벌써 물약부터 물약 가지고 싸워요. 아, 철마수씨 못 먹으면 화내거든요 지금.
아니 같은 팀이라니까 우리?
어, 별로 없긴 해.
니들이 지금 욕심이 많아가지고 자꾸 이제 혼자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깐부하면 좋은 거 아니야.
어, 어?
왜 거절을 하는 거지?
아, 또 깐부제이까지 했어요.
혼자 먹고
예.
예.
욕심에.
근데 깐부제이는 오징어 게임 마지막에 배신하지 않나요?
아, 네 명이서 같은 팀인데.
자, 병영.
저는 기승전 결에서 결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때 이 선생님의 판단과 선택이 너무 궁금해요.
정말 궁금해요.
맞죠?
어, 어떤, 어떤 판단을 내릴 것이냐.
아, 이게, 예.
근데 저는 거기서 그냥 팀원들에게 그냥 먹게 하는 그런 노잼을 택할 것이냐.
어. 음.
아.
솔직히 뭐 인성은 좋아 보일 수 있으나 굉장히 재미없거든요. 아, 원정상님 화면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두 명이죠?
어, 바위 벌판. 어, 바위 벌판.
다음 맵으로
어떡하죠?
어.
큰 까마귀를 찾아야 돼요, 대감님.
어, 지금 여기가 아무래도 오늘 굉장히 좀
큰 까마귀요.
와.
고난이,
큰 까마귀 어디 있는 거야?
야, 얼,
아, 고난이 좀 예측이 됩니다.
예.
인제 시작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사실.
예.
포탈 하나 열라는데요.
어.
포탈 한번 열어주시죠.
포탈 어떻게 열어요?
아, 여기는 포탈을 어떻게
와.
어.
열어요? 여기는 끝났습니다.
<laughs>
아.
어떻게 열어요?
저희,
뭐, 이거는
근데 왜 레니아 레니아원은 왜 걷고 있어?
저희 오늘 퇴근 가능한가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다 다독여주고.
제가 맞을게요. 때려주세요. 때려주세요.
어.
때려주세요.
제가 마, 다 잡아!
체, 체력 얼마 안 남았어요. 체력 얼마 안 남았는데.
오! 오! 한 틱!
살았어요. 살았어요. Nice nice.
이야, 한 틱 차이로.
Nice!
야, 와.
어?
아, 잠깐만.
아, 이래, 이래서 마지막 이렇게 되면 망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지금도 원정상이 아주 빠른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오, 이거 뭐야?
피지컬로
예.
음.
피스키퍼 난사하듯이 빠르게 죽으려고 그랬는데
막 오라가 막.
예.
템이 꽉 차 있어가지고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요.
와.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 말씀을 드린 거였거든요.
맞아요. 말씀하신 그거. 네, 그런 상황이 실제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멋있죠.
어,
그래픽 바뀌어가지고 얼마나 멋있어요. 이 데커드 케인 만나러 가는 거예요, 데커드
아, 갓겜.
예, 케인, 케인.
케인.
네, 이제 케인 아저씨 구하고. 근데 케인 아저씨 구하면 약간 좀 처음에 당황스러운 게 그래도 구해주자마자 혼자 런하잖아요.
아. 네네. 아, 맞아요. 예.
그렇죠.
맨 처음 만날 때는 당황했지만 나중에는 좀 이해가 됐어요. 저 얼마나 악마에게 시달렸으면 그랬을까.
아니 또 아, 그렇죠.
아, 하긴 예, 예.
어르신인데, 예. 아, 함부로 말씀드릴 수도 없고 참. 예.
맨 처음 할 때는 굉장히 빠르게 런하거든요.
아니, 아니 같이
예.
예.
가요 이랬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예, 포,
그래서 아니 혼자.
그러니까요.
포탈을 같이 타고 갈 수도 있는데 예, 굳이 그냥 혼자서 이제 먼저 가시더라고요.
아, 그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예.
저도 그때 포탈 매너를 보고 어, 처음 할 때는 좀 당황했어요.
그래도 음. 예.
인성 봐라.
괜히 구했나?
예.
<laughs>
디아블로 방송을 할 때 어그로 끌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데커드 케인 구한 이후에 데커드 케인이 있는데 일부러 마을에 와가지고 하나씩 다 아이템 풀어보기.
네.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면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세요.
<laughs> 답답.
예, 예.
<laughs> 고구마, 고구마, 예.
하나씩 일부러 어그로 끄는 거야. 데커드 케인한테 가면 한 방 해주는데
그것도 데커드 케인 그 할아버지 옆에서.
근처 가가지고 내 아이템 찾고 가가지고 일부러 어그로 끄는 거예요.
예.
아, 짜증나.
어,
근데
아, 말만 들어도 짜증나.
어,
정말 화나죠?
어.
이게 방송감입니다.
어. 지금 뭐 창계열 이제 하나 들고 계신데
네.
어.
이런 창계열이나 포람류.
이
그리고 약간 좀 일부러 방금 또 버리고 또 줍기.
여기서 나오나요?
아, 이거 킹 받기 일부러. 방송을 잘하려면 이렇게 되나 봐요.
방송각, 방송각. 예.
열심히 막 보더니 버리더라고요.
좀 이따 저기
예, 그죠.
근데 왜 가는 길에 또 주워가요?
그래서 어.
아, 기타에 가야 있나? 어.
오, 어, 뭐, 어 뭔데요?
못 찾으세요. 뭐, 뭐, 못 찾아요?
오.
저희에게 얘기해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예.
일단 팔고.
어, 그래요? 팔고 팔고 잘 비웠어요.
똥땡이 물약 사고 싶은데.
어?
무슨 물약이요?
그러면 어, 사고 싶다고요?
아, 그래요?
사면 돼요. 어, 그렇게.
하나씩. 와, 방송각, 방송각.
어.
아,
하나씩 이렇게 천천히.
일부러 천천히 사기.
네.
마나 물약은 필요 없으니까.
어, 만 샀다.
어, 샀다. 좋은 물약 다시 팔고?
설마 다시 사기? 열받게?
아, 뚱땡이 물약. 아, 아, 좋은
아!
아, 아,
물약. 아.
아, 저 너무 얄쌍한 물량이다.
뚱땡이. 아, 카타콤 사 층?
네.
벌써요?
근데 이러면 잠시 후면은 이제 안다리엘까지 이제 곧 거의 다 가는 거예요.
얼, 어, 얼마 안 남았어요?
왔죠, 왔죠. 예.
이제 드디어 기승전결의 결.
네.
네. 벌써 한 팀이야?
잠시 후, 어, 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안다리.
어, 이러면 그것도 버리고 필요 없는 거 다 버리고.
자, 뛰어다니죠?
그렇지, 잘 배웠네요. 게임.
자, 지금
어,
오,
스킬 쓸 생각 없어요.
어,
이 그 칼날 여왕 같이 생겼는데?
네.
어, 칼라요.
오, 칼날 여왕.
아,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야, 아, 대단한 게 이 상황에서도 여유가 있다?
네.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와, 캐리건의 사촌이에요.
네.
예, 실제로
그렇죠.
이름 잡고.
다른 세계에서 어, 느낌 있습니다.
네. 어?
어, 평행이론.
예, 평, 평행 세계 어딘가에서
<laughs> 비슷하잖아요.
네, 비슷해요.
피가 섞여 있어요.
비슷해요.
맞아요.
네.
아.
자, 그리고 어, 이제, 이제 거의 다 잡았죠?
자, 안다리 거의 다 잡았어요.
자, 체력.
자,
자, 이제부터, 이제부터.
아!
체력 빠집니다. 체력 빠집니다.
자.
이런 아이템 일단 뭐가 드랍되냐?
걸렸어요. 자, 독에 걸려도 상관없어요.
이때 어그로 핑퐁.
누가 먹냐?
여기서 팬템 죽기!
자, 누가 먹냐?
자, 뒤로 뺐거든요, 누구?
누가?
어, 아!
어?
먹었어요?
아니 한 개도 문은님 한 개도 못 죽지 않았어요?
하나도 못 주웠어.
아니 아, 너무한다 진짜. 사람이 어떻게 이 선생님이 네 개.
누가 먹었지? 이 선생님이 다 드신 건가요?
자, 크라니 씨도 먹었나? 크라니 씨 얼마?
아니 크라 아까 한 선수는 아까 뒤쪽으로 빠졌거든요.
아니, 아니 없었어요. 그래서
저 뭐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 봤어요.
보긴 봤어요.
요거 요거
이 선생님 독식했대요.
자, 거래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뒷골 나가면 레전드거든요.
다시, 다시 해볼게요.
와 레전드 진짜.
야, 야,
아, 왜냐면
인벤토리 차 있으면 안 되는 건가요?
야, 김정민 연락하지 마 이제.
아니 왜요?
어,
맞잖아요.
야, 사람이 어떻게 그럽니까?
어차피 적인데.
어 이거 하나 드세요.
네. 아 문희님 안 돼요.
어?
뭐야, 주신 거예요?
주셨어요. 주셨어요. 뭐 하나 드렸어요.
아 감사합니다.
주시는 거예요?
없으시다고.
이렇게 착하다고요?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어? 필요, 필요하세요?
그래도 이미지 관리 하시네요.
아.
자, 일단 현재까지는 그러면 이 팀은 클리어. 자, 일 팀과 삼 팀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여기는 약간 응원하게 되네요.
네.
맞아요. 어. 젊은 수심?
빨간 꽃.
<laughs> 심심해서 그래요. 아재특. 심심하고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노래 부르기.
아, 뭐, 뭔가 해야겠는데.
노래 부르거나 노래 부르거나 혼잣말하거나.
켰고. 아니,
아니, 괜히 아이고 이게 어디 있을까
막 이러면서. 저기 있나. 이러면서 여기가 지금 일단 크랭크 선수가 들어온 거죠.
예예예.
그쵸 그쵸.
네네네. 접속되어 있대요.
네.
그러면 잠깐만요.
그-
그러면 크랭크님도 접속이 되어 있으면
경쟁.
경쟁인가요?
경쟁에 다시 끼어드는 건가요?
어, 지금 일곱 시에 세 명 떠 있는 거 보니까
노란색을 두 마리를 만났어요.
오, 네네네.
오.
다시 여기 또 크랭크 합류. 자, 이러면 세 명이 경쟁합니다.
근데 이거 크랭크가 역대급 인상 찍을 수 있는 게. 아 왜요 왜요? 제가 뭐 말만 하면 왜요?
아, 근데 기대돼요. 너무 기대돼요 지금.
아니, 아니,
왜냐면
말하지 않아도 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우리가 이 안에서 사악한 방법들을 찾아낼 수 있는가.
어. 그렇죠. 아, 제가 얘기하면 무슨 말할지 알겠죠?
그- 네, 그런 느낌이 막 와요.
이렇게 늦게 들어온 다음에 마지막에 모든 아이템을 먹어버린다?
오세요.
그럴 수 있죠.
이야, 이거, 이거 느낌 있죠?
네, 우리가 왜 웃었겠어요?
예, 예, 예.
지금 스타판이 썩었네 나왔어.
아, 무슨 말이세요 진짜로.
약간 보였는데.
찾았어요.
아, 삼 층도 찾았어요.
아니, 네, 길을 엄청 잘 찾아주고 있어요.
길찾기 대박이죠? 내비게이션인데요?
이야 역시 윤조이.
좋아요. 도와줘 다롱이.
오, 첫 호흡.
네, 도움 도움 요청했죠?
그렇죠.
아, 저 곰 뭐야?
아, 몬스터인 줄?
아, 곰 보고 깜짝 놀랐죠.
자, 바깥쪽에 일단 정리를 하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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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이제 이제 이제.
예,
자, 왔어요. 만났어요. 만났어요.
자, 자 왔어요.
큰 거 옵니다.
티원식 운영. 여기서 확실하게 다 죽기.
자, 네 명이 근데 네 명이 여기 다 있습니까, 지금?
예.
주변 정리, 주변 정리.
지금 거의 다 예, 그렇죠.
어, 다 있죠, 다 있죠, 다 있죠. 근데 뒤쪽에 약간 윤조이 선수 있고요.
어, 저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네.
여기서 어.
붙어야죠. 붙었을 때 어그로 핑퐁 어디로 튀냐?
예. 그렇죠. 자, 마지막에 최종 잡으면서 그 주변에 있어야 됩니다. 아까 어, 크랄레시처럼 멀리 있으면 안 돼요.
네.
맞습니다.
아직은 체력이 많아요, 안다리엘.
안다 딜이 안 달아.
어.
안다, 딜이 안 달아.
아, 딜이 안 달아.
너무 재밌어요.
딜이 안 달아.
이것이 개그죠.
어제 한 번 했는데요.
어. 근데 여기 어?
와.
자, 잡았어요. 잡았어요.
좋아요.
누가 왜 안 주세요?
안 주세요? 안 주세요?
왜 안 주세요? 어?
왜?
야! 와! 이러면은 서로 이제
이걸 참아?
어? 설마 나눠 먹게 한다고요?
저, 저 해치 통지 먹을게요.
어?
해치 통지.
어, 해, 하나 먹을게요. 나 하나씩 하나씩
하나, 하나씩 먹는 거예요? 어, 하나, 하나, 하나 더 먹어. 하나, 하나.
어.
오케이, 파란색도 먹었어.
있어? 맞아, 맞아.
파란색도 하나 먹었대요.
두 개 먹었죠? 파란색이랑 레오.
이걸 나눈다고. 아, 정말.
아, 이게 나름의 이런 것 같아요.
야.
저희가 볼 때는 서로의 싸움이 즐겁지만
드세요.
아이, 그럼 뭐 또.
어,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게임을 하면서 전우애가 좀 있는 것이 아닌가.
네.
아, 약간 이런 느낌의 정도입니다.
아,
반대로 원정상님은
화염비 일, 이 추가.
지금 시체를 못 먹은 것 같죠? 그래서 무기가 없어요.
어, 그러네요.
아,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가난 그 자체.
맨손이에요?
어, 여기 깰 수는 있죠.
세졌다.
맨손 쏘서냐고요?
<laughs>
아, 저희 때문에 지금 퇴근을 못 하시고 계신 건가요, 지금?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원래 고기 다 독식.
아, 이 선생님이 오셨네요.
아, 드디어.
아, 선생님이 디아블로 프로게이머가 여러분들 오셨습니다.
네.
이제는 끝났네요.
네. 아, 이 정도면은 이제 사실상 이제 앞으로의 이 꽃길만 예, 가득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 원정상?
지금 한 절반 정도 오셨어요.
가지 마요, 가지 마요.
선생님 저, 절반이라고요?
어, 감사의 뜻으로 아이템을
네,
절반을 더 해야 된다고요?
감별해
거기 성체 들어가지 마요. 원정상님 거기 성체 들어가지 마세요.
어, 그쵸, 그쵸.
어, 그,
아, 드디어 왔어요, 여러분. 해결사가 오셨습니다.
와, 진짜 들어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요.
이거 아, 들어가지 말라 그랬으면 원정상님 분명히 들어갔어요.
근데 이게-
지금 들어갈라 그랬어요.
어, 저 웨이도 찍고.
어, 바쁜 움직임.
어둠이랑 바이벌파고 왜 안 찍혀 있는 거야, 이거?
자, 한번 보죠. 웨이 얼마나 찍혔는지.
와, 대박이에요.
방금 콜드플레이도 없었죠?
어, 없어요, 없어요.
와.
어설프게 안 해요. 이거 만약에 이 선생님 안 들어왔다? 여러분, 오늘 방송 이거 열한 시, 열두 시까지 했어요.
선생님 들어왔어요.
드려요, 드려요.
어?
와,
여러분 이제 깼네요.
아, 선생님이 투입됐다는 얘기는
아, 선생님.
네.
도저히 못 봐주겠다.
그쵸, 그쵸. 예.
여러분, 이민우님이 악의 세력과 싸우기 위해 파티에 합류했습니다.
와, 너무 믿음직스러워요.
야, 이 선생님.
등불이 생겼습니다.
그 와중에 또 컷!
어? 뭐라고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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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우와, 다 컷, all 컷!
컷!
와!
저기 오늘 절대 이분들 안다리엘이랑 못 싸우시겠는데.
그분이 오셨습니다.
와,
와, 이 세계의 구세주.
등직.
한번 길 가다가
어, 이렇게 사람이 멋있을 수가 있어요.
그럼요.
밖에 안 보여요.
아니면은 지금
답답한 이 선생이 투입되면서 자, 분위기가 어떻게 바뀔지.
나쁠 수도 있는데.
자, 지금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 이 선생님은
네네.
노란색이다 여기.
어, 도와주는 입장이기 때문에 안다리엘 잡기 직전까지만
네.
안다리알까지만 하긴.
까지만 직전까지만 길을 안내해 주시고 그리고
그쵸 그쵸 그쵸. 음.
이게 지금
빠지신답니다.
원래
이제 찾았죠, 찾았죠?
자기
오늘 만약에 나이스!
왔어요, 왔어요, 사층 왔어요.
야,
와, 화이팅!
어떻게 해요 이거?
오늘 만약에
자, 여기서 이제
드디어.
저 왼쪽인가요?
세 분이서
듀리엘까지 했으면 이 사람들
아,
안다리엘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침까지 먹겠어요.
와,
서로 간의 협력 플레이가 조금 더
크랭크 크랭크 나만 그 나만 그렇게 생각했어.
아니 저기요, 저 레니아워 지금 아이템 창 이거 실합니까?
필요합니다. 어, 내가 깨겠다.
아니,
오, 캐리하겠다라는 거죠?
내가 깨겠다. 어, 많이 갖고 왔어요.
네, 균열, 마나 물약.
그, 아, 아, 마나 먹고, 어, 오.
어, 갇혔어요. 오, 역시 균열.
노랑 노랑이요?
네.
그리고 원정상 그가 구하러 왔습니다.
네. 와, 체라소서.
드디어 뭉쳤어요. 드디어 뭉쳤어요.
오,
와,
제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예, 예.
약간 그 영화 반지의 제왕에서 간달프 느낌으로 그냥
어, 맞아요.
오, 예,
와, 듬직하잖아요.
어,
예.
문 열면 된다. 레니가
이제 다 왔어요.
자,
레니가 열어줘.
열었어요 지금
다 왔어요.
가자 가자.
여기 아니에요?
자, 가자, 가자.
나이스!
왔죠?
가자, 가자.
이제 만나야죠.
가자, 가자.
자, 왔고요.
일단 영영은 잡죠.
이러면 엔딩각이 보인다.
예, 거의, 거의 끝입니다.
자, 용병, 용병 앞장 세우고요.
에?
온다 왔다 왔다 저기.
자, 그래.
어, 만났어요.
놀랐어요.
용병, 용병 딜하죠, 용병.
놀랐어요. 놀랐어요.
그렇죠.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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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할 분담.
자, 드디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저 용병 무빙 좋아요.
어, 놀라지 말고.
때려줘 때려줘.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
그죠, 앞에서 맞아주고.
자, 체라소서 딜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공포.
그렇죠.
말 그대로 공포.
균형 아, 뒤로 쏘면
어디다 쏴요, 체라소서.
안다리에 별거 없는 것 같아, 별거 없는 것 같아, 별거 없는 것 같아.
안 돼요. 앞으로 징징징.
자, mana가 부족하대. mana 없어요.
자, 마나 물량, 마나 물량
mana 없어요.
아,
하세요.
mana가 없어요.
저 우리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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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마나 회복.
가방 있잖아요, 가방.
어, 그렇죠.
아니 왜 여기다가 이게 저기 아 이거 이거 템창 인벤
저 쏘고 징.
어, 자,
인벤 정리 좀 해봐요.
역할 분담 제발 역할 분담.
자, 독 묻었어요, 독.
어, 어, 은근히 가는 중.
어, 체력 달죠?
어, 안 맞고.
어, 자, 우리 마법사한테 딜러한테 붙지 말게 해줘.
체력 체력
그렇죠. 그 아니,
용병 어디 갔다, 용병.
체력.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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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혼자 싸워? 왜 왜 왜 왜 왜 혼자 싸워?
컷!
왜 혼자 싸워? 왜 왜 왜 왜?
자, 메인 딜러 컷!
아!
자, 안다 일 킬.
자, 그래도 그래도 안다가 삼 개까지 컷.
네.
몇 개?
체력 차고 있어. 체력 차고 있어.
위치.
자, 체력 차고 있대요, 자.
그래.
안다리엘이 체력도 차요?
자.
아니, 아니요. 우리가 체력 차고 있어야지. <laughs>
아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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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쓰는 거예요?
아, 피셔 어디다 씁니까?
왜 땅에다 써요?
아니
빨리 거의 다 잡았어요.
네.
대화가 안 돼, 대화가 안 돼.
네. 아니 여기서 어 이거 뭐?
응?
자, 피셔, 피셔, 크랭크
대화를 하라고요, 서로.
그렇죠.
무빙.
왜 이렇게 뒤에 있어요 또 레녀?
네네. 아니, 지금 최하급 해골 지금 정리할 때가 아니거든요.
에 그거 지금 왜 아이템 창을 봅니까?
네, 피셔.
자, 지금 어, 어.
좀 때, 안 때려요?
자, 피하면서.
도망만 다녀요?
또 또 또 하나 컷 나오나요? 컷 컷.
자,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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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어 점사.
자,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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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사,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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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의 다 왔어요.
점사.
괜찮아, 괜찮아.
점사가
점사.
죽여볼게, 죽여볼게.
안
자, 아이템은 누가 줍나요?
점사.
아이템은?
아, 나 에임 왜 이렇게 쓰레기야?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 어디다 써요?
어디다가, 어디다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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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우와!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이템,
됐어요, 됐어요.
아이템.
Alt 눌러야지, Alt.
어, 어, 먼저 볼게, 먼저.
아이템.
다 죽었어요. 원정상, 원정상이.
원정상이 다 먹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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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 또 먹네, 또 먹네, 또 먹네.
원정상 컷.
원정.
짐이 너무 많아, 짐이 너무 많아.
아, 이거 뺨.
어, 집, 집, 집 너만, 집 너만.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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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버리고,
어?
물약 빼고, 물약 빼고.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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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네네.
하나씩.
자, 자, 매직 버리고.
그렇지.
노란색이 여섯 개 나온 것 같은데?
어,
이거 드세요.
자, 여섯 개 나왔는데 지금 남은 건 다 없죠?
이거 헤비 보트.
오지 많이 나.
어?
네.
예?
이게 브로덱스.
오,
누가 먹었을까요?
레니아오님이 먹을 게 지금 남았나요?
예.
하나?
먹었어.
이 정도면, 어, 그래도 되게 이 팀이 매력을 있는 팀이네요.
그럼요.
오.
이거 여기 두 개 드세요.
저는 정말 여기서 서로 나눠 먹거나
왜 아무도 안 먹어?
네네.
할까 봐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야, 원정상님이 한
자, 여러분들께
예.
건 해냈습니다.
아, 일단은 제가 이분들의 이
맞습니다.
와서 이거 드세요, 여러분들.
피지컬을 놓고 봤을 때, 아, 진짜 이분들이 디아블로 투를 조금만 알았더라면은
인벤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닐까요?
그냥이죠.
우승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아, 그럼요.
네.
아이템 먹는 피지컬은 역대 최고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레니아워 크랭크 원정상님 중에서 원정상님이 아이템 줍는 거 봤거든요. 근데 크랭크님과 과연 레니아워가 몇 개나 먹었을까?
맞아요.
뭘 먹기는 먹었는지 이걸 모르겠어요.
어. 네, 요거는 뭐 잠시 후에 아마 집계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요...
네. 자, 획득 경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십시오. 자, 일 팀 한 돈 하나씩 예, 드리고, 어, 그리고 이 팀에는 사실 저 네 개의 한돈 세트가 전부 다 이 선생님이 먹은 거거든요.
전부 다 받은 거고요.
근데
아, 그쵸, 그쵸.
맞아요.
그거를 어, 크라니 씨랑 문윤이님께 하나씩 나눠드린 거고, 아니 삼 팀이 오래 걸렸는데 한돈을 제일 많이 먹었어요.
네, 어떻게? 오, 그러니까요. 아, 레니어 역시나 어, 어차피 하나 안 먹습니다.
와.
두 개.
네. 근데 아까 원정상님이 다 먹은 줄 알았더니 그런
칸이 없었던 것 같아요.
칸이 없었던 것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막, 막
클릭은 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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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스려고 했는데 막 사라지고 또 그랬거든요.
맞아요.
예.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좀 아래 안에 남아 있더라고. 아래 보니까 바닥에 몇 개 남아 있었는데 클릭을 했지만 가득 차 있었다.
아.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인벤창을 비우라고.
그러니까 이게 또 해봐야 이게 또 아는 거거든요.
저희는 며칠 쉬고 이제 목요일 날 다시 여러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요일에 여러분 다 같이 철인 삼 종 경기 진행이 됩니다. 기대하고 함께해 주실 걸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물러갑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